안녕하세요. 세상 지식 알려주는 목사 세알목입니다. 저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아침마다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손수 어, 직접 볶은 커피를 아침에 일찍 와서 내리는 일인데요. 제가 이것을 하게 된 이유는 어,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친목을 도모하고 팀 사역을 잘 할 수 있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어떤 목회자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김호영 목사가 오기 전보다 지금 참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커피도 마시면서 이야기도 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면서 더욱더 이렇게 사역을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더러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것이 꼭 제가 내린 커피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진 않고요. 그렇게 사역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텐데 그 요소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팀 사역, 또 팀 프로젝트, 그리고 좋은 팀 리더는 무엇일까요? 만약에 내가 어떤 팀 안에 들어가서 팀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그때 내가 좋은 리더십을 발휘해서 팀 사역을 해야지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아마 좀 늦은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팀 프로젝트를 훌륭하게 소화해 내려면 여러분 어떤 일이 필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팀원들 간의 신뢰 관계가 먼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팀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이전에 팀원들 간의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은요, 누군가의 헌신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는 팀원들을 위해서 섬겨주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그것은 저처럼 이렇게 직접 볶은 커피를 내리는 일일 수도 있고, 팀원들이 사용했던 컵을 먼저 씻어두는 것도 선신하는 일이 될 수 있겠고요. 맛있는 간식거리를 봤을 때 그것을 사다가 팀원들에게 이렇게 하나씩 책상 위에 미리 올려두는 것, 이런 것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팀원들 바쁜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쓰레기를 치워주는 일들, 이런 일들도 팀원 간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작은 헌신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바보같이 왜 그렇게 손해보는 짓을 하느냐. 그 사람이 내가 이렇게 섬겼다고 해서 나한테 반드시 갚아준다는 보장도 없는데 그건 너무 어리석은 일이 아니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투자죠, 투자. 꼭 돈을 빌려줘야만 그것이 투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생각지도 않았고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그 필요를 채워주는 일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 사람의 마음에 큰 빚을 지게 할 수 있습니다. 큰 마음의 빚을 진 동료는 반드시 어떻게 하게 되어 있습니까? 저에게 그것을 갚기 위해서 마음을 유하게 갖는다든지 혹은 도움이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도움을 이렇게 참여해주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팀원 간의 신뢰가 쌓이고 팀 사역을 더 잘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안테암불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요, 그 옛날 로마 제국 시대에 그 사회에 유력한 사람들을 앞장서서 섬겼던, 어, 길잡이를 했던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데요. 타이탄의 도구의 저자인 팀 페리스라는 사람이 이 사회에 성공한 사람들을 이렇게 추적하고 조사해 본 결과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어떤 일을 했느냐면 사람들을 앞장서서 섬기는 이 로마 제국 시대로 치자면 안테암불로의 길을 자처해서 했던 사람들이었다라고 어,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속한 조직 안에서 또 팀 안에서 좋은 어, 성과를 이끌고 또 좋은 리더가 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은 이 안테암불로, 즉 길잡이가 되셔서 그들을 섬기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들이 속한 조직의 식구들을 위해서 안테암불로가 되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동료들을 섬기고 그들의 업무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또 그들의 필요를 이렇게 잘 채워주는 사람이 당장 되어 보십시오. 남들이 무관심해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요. 그들이 기피하는 굳은 일에 여러분들이 자처해서 참여하십시오. 동료들이 공포를 갖고 도망칠 때에 여러분들은 그곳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당장은 효과가 없어 보일지 몰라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되고 여러분들의 요청에 기쁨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이러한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조직이 좋은 성과를 거두고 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